바이젤 마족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일단은 88부터 94, 95까지 디펜스 가격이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88로 디펜스를 하는 게 원래 가성비 잘 안 나오지만 지금 95랑 110레벨 가격이 3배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무조건 이 서버 같은 경우는 95로 11강을 보는 게 맞아요. 대신에 96, 97, 98 넘어가면 급격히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96까지는 11강을 좀 볼 수는 있지만 97부터는 쓰면 안 되는 강화석 100레벨까지. 자, 가겠습니다. This is God. 진정한 신이 태어나는 순간이 오늘이 되기를. 95 3개만 써보고, 자 이제 95로 디펜스를 하고 110으로 쇼부를 봐야 돼.
오어롱사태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는 바이젤 맞아. 다른 강화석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번 110으로 자연빵이죠. 아까 끊어서 풀어졌기 때문에 12가 4번. 보통 요즘에 12가 되게 안 뚫리네요. 자, 이번엔 끊어서 한번. 최근에 강한 거 보면은 12 뚫리는 그 빈도수가 굉장히 좀 막히는 게 12에서 항상 좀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 초반에.
우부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지금 퐁당테크라서 첫 번째 13은 자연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대로 앞으로 나아가. Trust me, trust you. 나를 믿고 너를 믿고. 슛! 자신있게 들어가. 가장 낮은 곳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위로! 까비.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다시 try 할 수 있는 그런 정신력, 멘탈 그런 것들을 단단히 무장해야 된다. 어? 14 부러졌네? 에이씨, 아우 진짜 너무 안 되네. 그게 아니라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멘탈, 그런 것들이 좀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부터는 95로 디펜스를 하고 110을 쇼부를 봐야 될 타이밍이에요. 안 된다. 초록색이 그래도 좀 잘 됐는데, 근데 이 서버는 95랑 110밖에 못 쓰는 서버기 때문에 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90, 왜냐면 95로 지금 실패를 해버리면 88에서 94 사이로 디펜스를 해야 되는데 95랑 가격이 똑같으니까 오히려 디펜스 가격이 배보다 배꼽이 더 두꺼울 정도로. 자, 이번에는 자연방으로. 자, 오케이. 자, 일단은 두 번째 14 try고 첫 번째 14 try를 끊어서 부러졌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자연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다루듯이 여자친구 다루듯이 여자친구 없지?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지금 그게 도대체? 예? 제가 여자친구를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안 만드는 거예요. 거친 거 좋아한다고요? 아니야. 이 자식은 부드러운 걸 좋아한다. 자연스럽게 막힌 걸 뚫어. 뚫어! 두 번째 14 try. 슛! 자신있게 들어가. 막혀있던 걸 뚫어내. 뚫어! 뚫어! 막힌다! 막힌다! 키가! 막혔어. 일로와. My girlfriend. 착하지? 부드러운 손길로 어루만져 줘야 할 것이야. 아니, 이거는 원래 중급본 안 쓰는데 이제 본주님이 강화하시다가 강화 보조제가 남은 것 같아요. 아, 중급을 써? 그냥? 왜냐면 중급 80개만 사면은 그렇게 타격은 안 있어서 그러면 중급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주님이 아마 개수를 아마 이게 뭐 111레벨을 사셨었나? 이거 80개면은 <laughs> 그냥 안 쓸게요. 예. 아, 안 쓸게요, 안 쓸게요. 4천만원이네. 예, 1,000만원 정도인데 4천만원이면은 그냥 요거 있는 거 쓰지. 왜냐면 저거는 전혀 가성비 안 나와요. 저 돈이면은 이 하급 보조제 쓰고 한 번 더 살 돈이야. 뭔 말이 되지? 그러니까 이거를 부러지고 나서 어차피 나중 이거 만약에 부러지면은 하급 보조제 부러지면은 어차피 하급 보조제 한 번 더 사야 되잖아. 그러면 하급 보조제 350개 사면 4천만 원이야. 그러니까 두 번째 때 4천만 원 돈으로 중급 보조제 해야지. 안 부러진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중급 보조제를 써도 부러져요. 이게 왜 남았겠어? 이게 형들 이게 왜 남았겠어요? 자, 15강 멘트 스킵. 자, 사용을 하시네요. 자, 10월 13일.
자, 바이제 아주 뜨형님의 멘트 스킵 사사기 룰렛 많은 사용 부탁드립니다. 가자! 슛! 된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중급 써도 똑같아요. 부러질 건 부러진다고. 왜 자꾸 이렇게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중급 써서 부러졌으면은 야, 중급을 써도 부러지네, 이런 얘기를 할 거면서. 근데 본주 형이 강하게 그냥 중급 보조 써주세요 라고 얘기했으면 상관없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내 마음대로 그냥 편하신 대로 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내 기준에서는 일단은 가닥이 안 나와요. 예, 중보를 써서 80개를 4천만원 주고 산다? 의미 너무 없지. 어차피 15try 두 번 정도에 한 번 열리는 확률이기 때문에. 자, 가겠습니다. 자, 일단 세 번째 14try고. 자, 괜찮아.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자, 어차피 15try 두 번을 하기 위해서 의뢰를 다 받는 거기 때문에 두 번 정도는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성공에 대한 기대치는 높아질 것이다. 슈! 자신있게 해! 가장 낮은 곳에서 멋지게 위로! 위로! 저는 딱 여기까지예요. 두 번 이상이 넘어가면은 사실상 돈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보통 두 번 정도 try를 하는 경우를 좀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 더 사야 되네. 아, 구섭은 원래 비싸요. 구섭은 키나값에 비해서 원래 이 시세가 맞아요.
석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사사계 룰렛! 꽝 없는 해자 룰렛! 다다긴 따중 다다기 덩중덩중 다다기 룰렛은 꽝 없는 해자 룰렛인데 딩당딩 다다기 룰렛 해자 룰렛이야. 따중 따중 동주 동주. <laughs> 아! 두 번째 15 try. 하급 보조제까지 써서 110 레벨에 두 번째 실패란 절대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야. 이미 나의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갔기 때문이지. 슈 된다! 부러졌어? 진짜로 수근이요? 됐어? 15강 궁뎅이요? 된 거야?
장비 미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바이젤 마족 This is ZOD. 우리 신형님의 예파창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땡간호사 석션 준비하고 마무리 잘하고 나와. 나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